근데 강강술래는 왜 했을까요? 손을 들고.
사실 강강수월래 하면 그냥 명절 때, 뭐 설 때 손잡고 이렇게 노는 거 정도로 생각하는데 사실은 사만의 하나인 이제 마한의 사람들이 명절 때나 어떤 특정한 절기가 되고 나면 귀신에게 제사를 지내고 나서 함께 이렇게 원형으로 돌아왔더라라는 기록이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이 얘기가 사실이냐 아니냐에 대한 평가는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꽤 있음직한.
아, 좀 오래됐구나, 역사가.
정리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.
네.
본 게 세 사람이 본 게 서로 다 달라요.
그래서
그것도 진짜 과장된 이야기인데요. 꼭 그렇게 볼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.
서로 대체 정체가 뭐예요?
보일러가 돌면서 불완전 연소가 일어나면 소방청에서 2019년에 발표한 일산화탄소를 조심해라는 자료를 보면 이번 이야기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살펴보면 본 게 세 사람이 본 게 서로 다 달라요.
예.
한 사람은 앞에서 오는 거, 한 사람은 차 안에 있는 거, 한 사람은 산 중턱에 있는 거.
예.
뭔가 다른 원인이 있고 그게 세 사람에게 영향을 미쳐서 다르게 표출된 것일 가능성이라고 추리하는 게 합리적이겠죠.
근데 정확하게 모르겠다?
아니요.
아이씨.
제 추리 말씀드릴게요. 세 사람이 겪었던 공통점. 같은 차를 타고 긴 시간 왔다라는 것이 공통점입니다.
그렇죠.
MBC 뉴스에서 방영한 중요한 차량 안전에 대한 내용 중에 보면 뭐가 있냐면 차의 문을 닫고 오래 주행을 할 때 저산소증에 조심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어요.
아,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 예.
저산소증 나왔다 이제.
저산소증이요.
뉴스에서 실험한 내용이 뭐였냐면 차의 문을 밀폐해놓고 네 사람이 타가지고 있으니까 20분 사이에 20% 밑으로 19%까지 떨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. 그렇다고 하면 저산소증의 주된 증상이 뭐냐면 메스꺼움, 구토. 이게 맞물려 드는 거죠. 헛것을 보는 거, 구토를 하는 거.
저산소증이라니요. 이 괘씸 파괴자 정말.